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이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아멘. 오늘 지금 이 시인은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려고 어, 결단했고 엄청나게 노력합니다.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규례를 그렇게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는가? 그 이유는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음이며. 하나님의 율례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때 이 복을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고 관계가 친밀하고 관계가 돈독한 것이 참으로 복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복의 근원이시고 그분에게서 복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관계가 멀어지고 소원해지면 그것이 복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이 시인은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친밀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지게 그렇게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욕구와 욕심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들을 합니다. 그것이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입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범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지키려고 하는데 지킬 방법이 내가 의지로 결단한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닌 것이죠. 어떻게 하느냐면 십일 절 하반절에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의 말씀을 내 머리에 둔 게 아닙니다. 내 마음에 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해서 범죄를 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머릿속에 있지만, 지식은 있지만 행동이 되지 않는 거죠. 근데 사람은 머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가득하면, 그것으로 내 심령에 충만하면 그것이 결국은 몸으로 움직이도록 되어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에 가득 채우고 그 말씀을 어떻게든 내 마음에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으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고 돈독하고, 그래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충만한 여러분과 제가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아니하려 하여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에 가득 둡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마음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과 더욱더 깊은 관계 맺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